자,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마크판 초고퀄 귀멸의 칼날 1탄. 해외 제작자분이 초고퀄 마크판 귀멸의 칼날을 제작하시고 맵 배포를 하셨는데, 오늘 이 맵에서 귀멸의 칼날에 나오는 등장인물들의 초고퀄 기술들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또 한 분이 계신데 바로 애니 인생 20년, 애니에서 인생을 배운 남자, 바로
히야!
<laughs> 자, 바로 늑님하고 같이 해보도록 할게요. <laughs> 나오세요. 벌써 뭐 하세요? 나오세요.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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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아, <laughs> 나오세요, 나오세요. 자, 여러분 오늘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부탁드립니다. 자, 일단 늑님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네, 여기 어딘지 압니다.
자, 여기 여러분들 귀멸의 칼날에 나오는 그 귀살대, 그 본관이라고 하나요?
저기요, 스포하지 마세요.
본부? 스포, 이게 스포인가요?
여기는 안 본 사람들은
아, 자, 그럼 여러분들 오늘 영상에 스포가 있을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 스포가 좀 싫으신 분은 네, 계속 봐주시기 <laughs> 바랍니다.
오케이.
자, 한번 가볼게요. 자, 여기로 따라오시면은 이제 저희 기술들을 쓸 수 있어요. 자, 이 무한성으로 가겠습니다. 자, 여기 여러분들 이 맵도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자, 일단은 자, 여기, 자, 여러분들 여기 <laughs> 길이 쭉 나 있고요. 양옆에 여기 보면 물의 호흡, 여기 뭐 벌레의 호흡 이렇게 있고, 여기 벽력일섬 그 제니츠 칼도 있고요.
벽력일섬!
<laughs> 저는 여러분 1탄이라고 했는데 요쪽 라인 보는데 1탄이고요. 요쪽은 2탄으로 나눠서 오늘 영상 두 개로 나눠서 한번 찍을 거고요. 먼저 1탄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오늘 귀살대복, 귀살대 이거 옷부터 일단 입죠.
어? 이게 바로 귀살대복 보이시나요?
아니, 안 보입니다.
아,
<laughs> 자, 안 보이고요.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를 하세요. 스폰 포인트를 하고, 자, 배고프니까 일단은 그럼 여기다가 하세요.
저기요, 반블록에 스폰 포인트 하면 안 된다고요.
여기다가. <laughs> 그러면은 하지 마세요. 자, 일단은 먹을 걸 좀 먹을게요. 오케이, 그만.
우후! 딱 64개 꺼냈어.
자, 이걸로 좋아요. 자, 이제 여러분들 첫 번째 주인공이죠, 여러분들. 물의 호흡부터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건 넣어놓고, 자, 이렇게 차례대로, 네.
물의 호흡? 물의 호흡!
아, 이제 늑님은 오늘 물의 호흡 못 써요. <laughs> 늑님은 이따가 이거 딴 거 쓸 거니까 나와보세요.
아.
나와보세요. 자, 자. <laughs> 일단 먹을 거 늑이가 갖고 있으니까 늑이한테 달라 하면 되니까, 자, 따라 나오세요, 늑님. 늑님은 여기 있는, 여기 도깨비, 여기 혈기, 여기 귀신이라고 해야 되나? 이거 누른 다음에 <laughs> 이거 누르세요.
아.
누르시면은 이렇게 나올 거예요. 자, 갑시다. 자, 일로 오시고 여기서 한번 여러분들 주인공 여러분들 탄지로인가요? 네, 탄지로 한번 스킬부터 한번 기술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쓰는 방법은 일단 첫 번째 기술, 여러분들 제가 이거 미리 좀 준비를 해왔는데요. 제1형이라고 합니다. 제1형 수면베기라는 기술 먼저 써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이제 맞을 상대가 있어야겠죠? 바로 여기 늑이.
저요?
네, 그쪽이요. <laughs> 한번 첫 번째 기술부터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1형 수면베기. 자,
아!
와, 뭐야, 왜 이렇게 세? 아니, 자, 여러분들 첫 번째 수면베기였고요.
저기요!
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자, 이런 식으로 수면베기를 쓰게 됩니다. 오, 계속 있으니까 따다닥 써지네. 오, <laughs> 자, 일로 오세요. 능이 여기다 스폰 포인트 하세요, 그냥. 스폰 포인트 하시고, 자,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두 번째 제2형이 아니라 여러분들 제4형 들이친 파도라는 기술이라고 해요.
제 사형!
자, <laughs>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거는 제자리에 서서 굽이치는 물살과 같은 궤적으로 상대를 여러 번 베어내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오! <laughs> 뭐야.
아!
엄청 세구나. 자, 다음은 제5형 가뭄의 단비. 이 기술로 베인 자에게 고통이 거의 없어 스스로 목을 내는 자에게만 쓴다라는 기술인데, 자, 원킬이라고 합니다.
바로 12개월.
<laughs> 자, 한번 저한테 와보세요. 가까이 와보세요. 자, 일로와, <laughs> 일로와. 자, 도망가시.
아!
자, 이렇게 이거 원킬입니다. 무조건. 이거는 원킬에 무조건 간단하게 쓱싹 하는 기술. 자, 한번 저한테 다가와 보세요.
하! 어?
다가와 보세요, 다시.
하!
아, 때리지 말고 그냥 다가와 보세요. 이렇게 저한테 다가오면은 스스로 이제 목을 내어준 자에게는 한 방에 그냥 하늘나라로 가게 해주는 그런 기술입니다.
오!
제5형 가뭄의 단비였고요. 자, 다음 기술은 여러분들 제6형 비틀린 소용돌이라고 합니다. 자, 온몸을 비틀어 몸을 두르는 나선 소용돌이 모양의 참격을 전방위로 날리는 광역기라고 하네요.
아!
오! 좋아요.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 오! 오, 엄청 세다. 일단 늑이는 몸이 약해서 그런지 한 번에 죽었고요. 또 죽었네요. 자, 이렇게 위로, 네, 소용돌이 치죠, 여러분들. 자, 다음 거 한번 가볼게요. 다음은 제8형 용소라고 합니다. 내려치는 폭포처럼 칼을 내려치는 기술이라고 해요. 자. <laughs> 아, 너무, 너무,
저기요. 저기 반으로 하면 어떡해요, 예?
너무, 너무 약하다.
저기요!
아, 물술 너무 좋네. 자, 다음 거는 제9형 수류 물보라 란이라고 합니다. 동작 중에 착지 기간과 착지 면적을 최소화하여 좁은 공간 안에서 벽이든 천장이든 빠르게, 네, 이동기라고 보시면 돼요.
수류
자, 이게 한번 북 같은 거 탁 치면은 막 방 바뀌는 거 있었잖아요.
네.
거기서 이 기술을 썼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빠르게 움직이는 이동기라고 보시면 돼요. 회피기 이동기.
어!
자, 능님은 이거 쓰면 절대 때리지 못해요.
방금 때려.
아니요. 방금 못 때렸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자, 보셨죠? 굉장히 빠르게 제가 움직이는 거 못 봤어요. 자, 다음 거 여러분들. 다음 거는 제 10평 생생유전이라고 합니다. 물의 호흡 최강의 품새라고 하는데, 자, 검격의 위력을 점점 증가시키는 기술이라고 해요.
어!
아, 느기가 죽으면 안 되는데 그냥 죽어버리네. 자, 느기한테
저기요, 검기.
이거를 한번 저항을 좀 주고요. 자, 때리지 마. 자, 다시 해볼게요.
그게 물의 호흡인가요?
네, 물의 호흡입니다.
아, 안 아프네요, 물의 호흡.
아, 이게 데미지가 안 달아서 안 써지네. 다시. <laughs> 그러면은 능이 아까 다시 저기 무한성 가가지고 그 포션 하나 갖고 오세요. <laughs> 아니, 이거부터 쓰겠습니다. 그러면 요거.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laughs> 자, 이거는 여러분들 잔잔한 물결, 그 토미오카 기우인가요? 이름이 정확히 모르겠는데 기우만의 고유형이라고 하네요. 자, 자신에게 날아오는 어떤 형태의 공격이든 모조리 흘려내는 물의 호흡의 특징인 방어를 극한까지 끌어올린 형이라고 합니다. 자, 능님, 저 한번 공격해보세요.
어? 이거는 물. 얍!
자, 데미지가 안 들어옵니다. 이 기술을 쓰고 있을 때는 어떠한 공격도 데미지가 안 들어와요. 자, 느기가 여기서 저 이러고 있을 때 뭐 벽력일섬을 쓰다. 느기 얼굴 너무 커졌네. 자, 여기서 어떤 기술을 써도 어떤 호흡을 써도 저는 맞지 않습니다. 자, <laughs> 능님. 자, 이제 저희 이거 이거 생생유전 쓰러 가야 되니까 갑시다. 같이 갑시다.
아, 전 언제 써요?
자, 이제 다음 거 벌레 호흡 한번 쓰게 해드릴게요.
오!
그거 엄청 센 거거든? 자, 여기서 한번 써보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오!
와, 엄청 세다.
칭칭칭칭.
와, 자, 이런 기술이었습니다, 여러분들. 제 10평 생생유전. 자, 다음 거 여러분들 이제, 자, 벌레 호흡 볼 건데, 벌레 호흡은 우리 느기한테 양보를 할게. 아, 느기는 벽력일섬 써야지.
<gasps>
벽력일섬 먼저 한번 볼까요, 저희?
아니요, 이거 천천히 하나하나 봐야죠.
<laughs> 그래요?
예?
그럼 이거 없애고 먹을 것 좀 주세요.
하나하나 봐야죠. 어떻게?
먹을 거. 먹을 거. 아, 안 던져지는구나.
뭐 안 부러지.
제가 이거 가져올게요. 자, 이 정도.
자, 이거 좀 먹어주고. 자, 그러면은 능님이 한번, 이게 한 사람이 이거 왜 못 쓰겠냐면은 한 사람이 이걸 가져가면은 한 사람이 못 써. 자, 이거 가져가세요, 능님. 누르세요.
벌레요? 저는 이 벌레 사용하기를 좋아합니다.
자, 일로 오세요. 자, 여러분들 나가봅시다. 이번엔 제가 저거 한번 가지고 갈게요. 한번 늑이한테 한번 쓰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늑님, 그 칼이 있죠. 칼은 오른손에 그대로 드시고요. 그 기술들 있죠.
네.
기술 하나를 F로 누르시면 왼손에 들거든요. 아니, 칼 말고, 칼 말고.
네. 아, 기술?
칼 들고 칼을 드세요. 이 상태로 쓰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 늑이의 기술은, 네.
램님. 이 칼이 뭔지 아십니까?
뭐죠?
이 칼은 절대 벨 수 없어요.
네.
날이 없어서.
아, 그래요? <laughs> 그런 건 몰랐는데, 네.
하지만 이 칼 끝에 독이 발려 있어서 독으로 말려 죽입니다.
오, 그렇구나. 아, 자, 이 칼은 여러분들, 자, 코초 시노부라는 벌레 호흡을 사용하는, 네, 귀살대 그 기둥이라고 하나요?
하. 맞아요. 슝!
네, 기둥 한 명인데, 첫 번째 기술부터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기둥. 슝!
일로 오세요. <laughs> 제가 보여줄 게 많으니까, 맞아요. 그렇게 시프트를 누르면 써지는 겁니다.
어!
여기 한번 써볼게요.
우후!
자, 한번 여기 첫 번째는 나비의 춤, 장난이라는 기술로 뛰어오른 뒤 착지하며 적을 찌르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한번 써보실래요?
자, 점프하면서 슈! 한 다음에 독으로 쓱!
자, 이 친구는 독이 계속 걸리죠.
쓱! 쓱!
오, 이펙트가 되게 멋있어.
슉! 슉! 슉!
자, 두 번째 기술.
다시 날아서
<laughs> 좋아요. 없앨 때까지. 그러네. 느기 말대로 날이 없네, 진짜.
후! 날이 없어서 독으로 딱 싹 이렇게요?
그러네. 때려도 데미지가 안 들어와. 오, 죽었어요. 자, 두 번째 기술 한번 이제 그거는 빼시고, 자, 두 번째 기술로 들어주세요.
아. 아.
<laughs> 자, 두 번째는 잠자리의 춤, 보간 육각이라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연속으로 찔러 독을 대량으로 주입하는 기술이라고 해요. 한번 써보세요.
맞습니다. 어떻게 쓰죠?
시프트 누르시면 됩니다.
한번 때리고 슈!
우와, 뭐야, <laughs> 엄청 세.
그리고 한 번 더! 슈!
오, 되게 멋있다.
자, 날아서 바꾼 다음에 샷!
네. 오, 응용 기술. 오호호!
<laughs> 이렇게요?
네, 못 맞추셨거든요. 좀 가까이서 때리셔야 돼.
응용까지.
좋아요. 이번 바로 세 번째 기술로 가봅시다. 세 번째는 진해의 춤, 이제 주름 상자라는 기술인데 순식간에 사방으로 구불거리는 움직임으로 공격 방향을 예측할 수 없게 달려들어 찌르는 기술이라고 해요. 네, 그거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엄청 멋있어요, 이거.
자, 갑니다. 멋지게 각도 찍어주세요.
네.
간다!
우와! <laughs> 대박 멋있어.
이거지요?
와, 엄청 멋있어. 진짜 엄청 멋있어.
자, 마지막 멋있게 죽이겠습니다.
예.
날아서 핫!
와, 근데 되게 멋있었어, 방금.
아?
못 죽였는데 멋있었어.
아, 그래요?
하늘에서 거의 날았어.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laughs> 이거 안 죽었지? 왜 안 죽어?
진해춤 한번 다시 보여주세요. 저한테 쓰는 걸로.
자, 벽력일서처럼 아주 눈 깜짝할 새에 지나갑니다.
시프트 누르시면 됩니다. 예. 예. 오, 되게 꼬불꼬불 진짜 날라가. 오, 되게 멋있다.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벌레의 호흡이었고요. 오세요. 이제 벽력일섬 봐야죠.
아, 벽력일섬!
벽력일섬도 능님 있으세요. 자, 일로 오세요. 자, 여기서 이거는 좀 쓰는 방법이 달라요. 그냥 칼을 들고, 자, 칼을 들고 시프트를 꾹 누르고 있으면은 그 경험치바가 쭉 올라가거든요.
우와.
0, 1, 2 이렇게 있어요. 기술이 총 세 가지가 있는데 0일 때 하나, 1일 때 다른 기술, 2일 때 다른 기술 이렇게 나갑니다. 2일 때 딱 떼면은 2인 기술이 나가게 되는 거예요.
그럼 0대 떼야 되나요?
0대부터 일단 먼저 한번 보여주세요. 첫 번째.
숫자 어디서 나와요?
숫자 0은 안 보여. 그냥 1이 되기 전에 떼시면 돼요.
그래?
누른 다음에, 꾹 누른 다음에.
핫!
오오오. 오, 이게 벽력일섬이네.
이게 1이에요?
다시 한번. 네, 이게 0이네, 0.
아, 이 0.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자, 카미나리로 큐큐 간다!
<laughs> 오!
2, 1 써버렸다.
괜찮아. 와, 이게 벽력일섬인가? 엄청 멋있다. 이게 6연속 그건가 봐. 6연속 벽력일섬.
저 1대 썼어요.
자, 2도 한번 보여주세요.
2 간다! 아, 1 써버렸네.
괜찮아, 괜찮아.
컷!
와! <laughs> 대박 멋있어. 진짜 엄청 세다.
자, 2 갑니다.
네.
하! 간다, 2!
와, 이거 뭐야? 한 방에 죽었어. 다시 한번, 다시 한번.
자, 저는 눈에 안 보일 겁니다.
예.
간다.
근데 진짜 눈에 안 보였어.
2! 4!
와! <laughs> 되게 멋있네.
<laughs>
자, 이것도 각각의 기술이 있겠죠. 이거는 제가 그냥 벽력일섬으로 그냥 퉁쳐가지고 제가 이거 준비를 못했습니다.
아, 근데 귀살대 갑옷 안 입어도 되나?
안 입어도 되는 것 같아요. 세니까. 다시 한번 보여주시죠. 2가 제일 멋있네.
3은 안 써지죠?
3은 없어요. 네. 2까지밖에 없더라고요.
그럼 뭐 줄까요? 1? 2?
다 보여주세요.
아, 오케이. 0부터.
자, 0은 기본이고요. 자, 그리고 자, 이게 1.
1.
우와!
숑!
<laughs> 자, 다음 거.
자, 마지막 2. 2.
우와! 이게 진짜 세다. 죽었어요. 자, 이제 다음 걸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여러분들 이번 제가 써볼게요. 이건 여러분들 렌고쿠라는 이제 그 또 그 뭐죠? 그 귀살대 기둥, 화염의 호흡을 쓰는 이제 기둥인데 이 기술 한번 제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능님은 게임 모드 하시고 저거 포션 갖고 와주세요. 저는 이거 클리어 늑. 여기 이제 변경해서 못 쓰게.
아, 저기요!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자, 이제 자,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 기술. 자, 화염의 호흡 제1형 부지화라는 기술입니다. 앞으로 돌진하면 베는 공격이라고 해요. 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환해주세요.
오케이. 아, 먼저 해볼게요.
자.
에이, 멋없다.
<laughs> 아, 잠깐만요.
우, 우,
아, 잠깐만요.
우, 귀살대 옷 안 입어도 되나요?
아, 기살 그것 때문에 그런가? 자, 일단 제2형 상승 염천이라는 기술 한번 써볼게요. 그건가 봐. 진짜 귀살대 옷을 안 입어서 그런가 봐. <laughs> 잠깐만요.
우, 귀살대 옷이 없다.
잠깐만요. 자, 여러분 지금 살짝 안 나가는데 이거는 잠깐 넘어가고 다음 거 먼저 보여드리고 나서 이거 마지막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살짝 좀 당황스럽네.
아, 이거 렌고쿠 이거 또 이제 엄청 센 애라고. 이거 나중에 기대를 좀 심어놓네.
당황스럽네요.
<laughs>
네, <laughs> 죄송합니다. 자, 일단 다음 거 바로 넘어갈게요. 다음 거는 여러분들 토키토 무이치로라고 또 귀살대 기둥인데 안개호흡을 쓴다고 합니다. 이 친구는 저는 잘 모르거든요. 이건 능님이, 네, 전 모릅니다.
아, 얘를 몰라요?
이거 눌러주세요, 능님.
맞아, 만화책도 안 봤네.
네, 안 봤어요. 못 봤어요. 자, 이거 눌러주세요.
아,
능님이 쓰시고 이제 제가 또 이걸 가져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기술은 여러분들 제3형 하산의 물보라라고 합니다.
이게 멋이 없는데. <laughs>
안개호흡 한번 써주실래요?
첫 번째 거 갑니다.
네. 오!
아, 뭐, 왜 때려? 하지마. <laughs>
<laughs> 자, 이건 뭐 별거 없네요. 별거 없는데, 은신이네.
이거 은신.
제4형 이류배기 두 번째 거 한번 보여주세요. 두 번째 제4형 이류배기.
제 다이어 이류배기.
오! 이거 좀 가까이서 해야 되나 보다. <coughs>
이류배기. 이거 앞으로 날아가네?
아, 앞으로 돌진하는구나. 근데 데미지가 안 다네요. 느기가 약한 건가? 완전 가까이서 한번 해보세요.
아, 이렇게 상대방의 뒤를 딱
그러네. 뒤로 아까 확 날아갔는데.
쑥!
오! 오! 뭐야, 한 방!
이겁니다. 보이시죠?
오, 한 방에 죽는구나. 오, 센 거였네. 자, 다음은 제6형 달의 하소라는 기술인데 세 번째 거 하시면 돼요. 자, 달의 하소 한번 보여주시죠. 우와!
야!
이거 뭐야?
한 번 더! 어?
뭐야? 우와, 엄청 베는구나. 자, 이대로 여러분들, 자, 다음 기술 제7형 몽롱으로 한번 가볼게요.
몽롱.
한번 써주세요. 오! 어떻게 안 보였어, 방금.
자, 안 보이는 속도로 뒤로 바라보는.
우와!
아,
근데 안 보이는 속도를 맞으셨네요.
저기요.
<laughs> 아이, 오케이.
연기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뒤로 가서.
막 한 대 맞고, 오, 때리고, 자, 달의 하수였죠, 방금.
쏴!
자, 끝인가요?
예? 아, 예, 끝입니다.
<laughs> 예, 죽여주세요, 예.
<laughs> 데미지가 안 나네요. <laughs>
세네. 자, 다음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여러분들, 다음 거는 우주의 탱겐 소리의 호흡을 쓴다고 합니다. 번개의 호흡에서 파생된 만큼 빠른 공격 속도의 강력한 일격이 특징이라고 하네요. 자, 이거 들어주세요, 능님.
아, 제가 또 들어요?
자, 이거는 칼이 두 개가 들어올 거예요. 하나를 그냥 한쪽 손에 들면 됩니다.
예.
딱 하고 이것도 아까 벽력일섬처럼 쓰시면 돼요. 자, 첫 번째 0부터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0단계.
오, 엄청 세! 자, 1, 1.
1.
와! <laughs> 뭐야!
아! 야, 멀리 가면 안 된다.
자, 우와. 자, 다음, 이거 2 한번 써주세요.
자, 2 갑니다. 2.
와!
아! 와.
<laughs> 나도 밀렸어, 나도 밀렸어. 저 게임 모드인데 밀려서 튕겼어요.
자, 속도 대 속도.
우와, 엄청 빠르구나. 이게 번개호흡에서 파생돼가지고 엄청 빠르다고 하네요. 여기 숨어있네. 얘 죽여주세요.
아니,
1짜리로 하면 될 것 같아.
자식.
오, 엄청 세. 우와. 자, 여러분들. 자, 우주의 탱겐 여러분들 소리의 호흡 1년도도 한번 봤고요. 다음, 여러분들, 이 칼, 여러분들 딱 보시면 아시겠죠? 이노스케, 그 멧돼지 여러분들 가면 쓰고 다니는 그 친구, <laughs> 짐승의 호흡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케모노네 큐큐.
능히 그 칼 없애시고요. 그냥 Q 하면 버려지거든요. 자, 이것도 쓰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자, 이것도 네.
자, 이거는 바위에 갈아서 생 0.
자, 이게 0이죠?
예, 0이 엄청 세네요.
엄청 세네. 다음 1 한번 해주세요.
1 슈루루루 0
오, 이 이펙트 되게 예쁘다. 자, 다음 2 한번 해주세요.
2
오!
슈루루루루루루
하늘에서 되는구나.
슈루루루루루루
와, 얘 세다.
1.
오, 얘 엄청 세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자, 이노스케 여러분들 기술도 봤고요. 자, 이거는 이제 한번 제가 한번, 아, 이것도 한번, 이건 제가 한번 써볼게요. 자, 이거는 해호흡입니다. 자, 해호흡 첫 번째 원무라는 기술인데 한번 써볼게요. 오!
오, 뭐죠?
세다.
오!
어때, 멋있어요? 전 안 보여가지고.
예, 멋있어요. 이펙트 보스.
아, 그래? 이게 내가 사용자다 보니까 좀 보기가 힘들거든요. 이따 이거 한번 느기한테도 한번 써보라고 할게요. 자, 다음은 이제 하노카미 카구라라고 여러분들 그 원무일섬이라는 기술이라고 합니다.
히노카미.
아, 히노카미인가요? 뭐야 여기. 오, 이거 약간 벽력일섬처럼 되는구나. 우와! <laughs> 뭐야.
야, 뭐야, 어디 가셔? 오케이, 빛이.
아, 나 또 어디가? 아, 이게 바라보는 방향으로. 이것도 이따 한번 느기한테 써보라고 할게요.
빛 속도로 사라지는데.
다음은 해호흡 화차라고 합니다. 자, 한번 써볼게요.
야, 몇 번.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두 번 굴르거든요, 이거? <laughs> 어디 갔지? 죽었나요?
한 번, 두 번.
오, 앞에서 쓸 수 있구나, 이거.
아, 그냥 끝판왕이네, 데미지가.
와, 엄청 세구나.
데미지 끝판왕 보소?
이거 나중에 이 기술 탄지로가 쓰는 건가요?
이거요? 맞습니다.
<laughs> 아, 그래요? 아, 엄청 세구나. 이거 한번 다시 한번 써볼게요. 와, 이거 한번 늑이한테 써보라고 해야겠다. 늑님 이거 한번 써보세요.
저요?
이거 누르신 다음에 <clears throat> 두 번째 기술이거든요.
아, 이거 또 제 스킨이 멋지니까 또 한번.
두 번째 기술.
자, 옆쪽에서 봐주세요.
네.
슈!
와, 이거는 안 되겠다.
슈!
이건 밖에 나가서 봐야겠다. 나오세요. <laughs> 이게 너무 좁으니까 이게 엄청 멋있네.
아, 제가 밖에서 봐야 된다 말했잖아요, 이거.
그러네. 자, 여기다가 한번 소환해볼게요. 두 번 해볼게요.
자, 3단 가면 3단.
자, 한번 보여주시죠. 네.
간다! 1단! 2단!
오!
3단!
오!
우후!
<laughs> 이거 조금 피 조금 남았는데 이거 한번 마무리 해주시죠.
흔적도 없이. 얍.
오케이. 자, 이렇게 여러분들 지금 아까 그 화염의 호흡 다 빼고 한번 봤는데 지금 제가 저거 살짝 테스트를 다시 한번 하고 와서 마지막 저 화염의 호흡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뿅. 자, 여러분들 어떻게 이제 써지는지 여러분 고쳐왔고요. 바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렌고쿠 코주루의 여러분들 화염의 호흡 보여드릴게요.
렌고쿠.
자, 하고 첫 번째 기술입니다. 제1형 부지와 앞으로 돌진하며 베는 공격. 오!
오, 뒤에서 잘 보이네요.
아, 그래요? 이거 이따 느기한테도 한번 보여달라야겠다. 자, 두 번째는 제2형 상승염천. 자, 오!
야, 상승!
뭐야, 진짜 뭐 올라가네? 좋아요.
불꽃 상승.
자, 다음 여러분들 제4형 성현의 파도라는 기술입니다. 검을 전방으로 여러 번 휘둘러 방어하는 기술이라고 해요. 자,
허허.
오, 뭐야, 방어 기술인데 왜 이렇게 세?
허.
오!
오, 불꽃 딱 나오는 것 봐. 불꽃 마지막에 싹.
오! 아, 그러네. 이렇게 나오네. 자, 능님이 한번 보여주실래요? <clears throat> 자, 이거 한번 써볼게요.
이거 살짝 멀리서 봐야 돼요.
네, 멀리서 한번 봐볼게요. 첫 번째 한번 기술부터 한번 보여주시죠.
첫 번째.
부지와. 오, 아, 이렇게 되는구나.
슈!
오, 멋있다.
슈!
자, 다음 상승 염천 보여주세요.
자! 불꽃 상승!
우와, 아, 이렇게. 오, 되게 멋있었네. 자, 다음 마지막 제4형 성염의 파도 보여주시죠.
당연하죠. 뭐지?
왜 그러시죠?
아, 이펙트 저만 보이나요?
보여요, 저도.
뭐지? <laughs> 슈!
다음 거 보여주세요. 다음 거.
슈! 다음 거 이겁니다.
<clears throat> 아, 이게 다음 거 아닌데요? 이거 불같이 생긴 거.
아, 이거?
네.
자, 써보세요. 오!
보이시나요?
예, 아, 이렇게 약간, 오! 우와, 불이 막 꼬불꼬불 뱀처럼 막 나오네. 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자, 지금 저희가 제 1탄 여러분들 좀 착한 애들, 좀 멋있는 애들 여러분들 1탄을 보여드렸는데, 이제 여러분들 2탄으로 여러분들 다음 영상에서는 여기 이제 귀신들, 도깨비들 여러분들 나쁜 애들 기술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불 붙은 것 같아요.
여기 있는 애들이 여러분들 살짝 더 고퀄입니다. 꼭 기대해 주시고요. 2탄에서 여러분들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러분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여러분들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불타라!
그럼 여러분들 모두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